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채무를 탕감해 주는 방법으로 우리가 법원에서 하는 개인회생하고 법원이 아닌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해주는 워크아웃이 있죠. 신용회복위원회는 뭐 임의단체입니다. 국가의 뭐 강제기관이 아니고 채권자들의 모임이죠. 그래서 개인회생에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단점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단점에 해당되는 걸 비교해서 내가 이게 불리하다, 신용회복이 불리하다 그런 사람들은 개인회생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워크아웃의 단점은 첫 번째, 여러분들이 잘 상담하실 때 내 채무 중에 워크아웃이 안 되는 채무가 있어요. 아까도 뭐라 그랬어요? 워크아웃은 채권자들이 거의 신용회복위원회 가입한 채권자의 채무만 되기 때문에 뭐 세금이나 공과금 또는 소규모 대부업체 이런 것들은 가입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용회복위원회 가서 내 채무가 신용회복에 가입돼 있는지, 그래서 가입이 안 돼 있는 채무가 있으면 그건 뭐 못하니까 괜히 뭐 두 번 낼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렇죠? 그런 사람들은 워크아웃을 하지 말고 개인회생으로 오면 되겠습니다. 개인회생은 원칙적으로 안 되는 채무가 없이 다 됩니다. 두 번째, 이제 변제금이 얼마가 되냐가 중요한데, 원칙적으로 뭐 특별한 사유 수급자나 뭐 이런 게 아닌다면 원금 탕감이 없어요. 신용회복은. 그것도 또 그래서 8년 대신에 장기간이죠. 8년이라는 장기간 나눠내니까 이 개인회생은 3년 아닙니까? 그것도 원금도 일부 탕감이 되고. 여러분들이 비교해서 어느 게 유리한지를 꼭 비교해 본 다음에 선택을 해야지, 그냥 선택 없이 막무가내로 워크아웃 했다가 나중에 개인회생이 훨씬 더 유리한 걸 뒤늦게 알고 하다가 중간에 개인회생으로 옮겨오는 사람이 많으니까 꼭 사전에 워크아웃 하기 전에 미리 개인회생하고 비교해서 내가 어느 게 유리한지를 비교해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개인회생보다 워크아웃이 유리한 사람은 개인회생 상담했을 때 원금 100%, 3년에 원금 100% 나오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8년에 나눠내는 월 변제금이 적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 분들이나.